라임튜브.
아이스크림 사세요, 아이스크림. 몸에 좋고 맛도 좋은 아이스크림 사세요, 사세요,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주세요. 네.
오, 찾아오세요.
아! Watermelon. 잘 익은 수박 하나, 다 익었나 통통통. 여기요.
아,
여기 뿅.
Red. 사세요, 사세요, 아이스크림.
오렌지.
가져오세요.
아! The cake shop. Here you go. The bakery. Orange. Orange.
자, 오렌지, 오렌지.
The candy store. Here you go. The supermarket.
가져오세요.
Store. Here you melon. 여기요.
자,
The toy store. Here you go. The cake shop. Yellow.
가져오세요.
Bakery. 아! Here you go. Pineapple. Pineapple.
Oh, thank you. Pineapple. 2, 3, 4, 5, 오, 오, yellow. 예.
Purple.
가져오세요.
Gray.
오, 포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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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도. 냉장고에 아이스크림을 넣었습니다. 빰빰빰빰빰. 다 됐겠죠? 어떤 거 먹을까요? 자, 하나씩.
Red. It's delicious.
그린. 라임 먹어.
퍼플. 포도주스 맛. 먹어봐요.
<coughs>
맥주 잘해요.
바이바이. 다음에 또 만나요.
바이바이.
뭐야? 아, 손.
라임튜브.
가위바위보.
이렇게 하세요. 정답.
이제 우리 아이스크림 먹자. 아이스크림 먹자.
없네. 아하! 요리요리 요리요리 뿅! 어? 뭐지? 아이스크림 아니야? 꺼내봐야지. 아, 뭐야? 아이스크림 아니잖아. 어? 왕끔찍이다! 오, 두 개나 했어.
라임이가 아이스크림을 빨리 갖고 왔으면 좋겠네. 아, 뭐야?
아, 뭐지?
뭐야? 아, 손.
어? 뭐지? 누가 나 핥았어?
뭐야? 라임아.
아빠, 아이스크림.
맛있다.
맛있어.
근데 있잖아, 아까 전에 아빠가 저기 있는데 손이 나타났어. 막 손이 막 공중에 떠다니더라.
아, 그거 내 손이야.
깜짝 놀랐어. 응? 네 손이 아닌데? 네 손이라고?
응. 구독자 여러분 맞죠? 어쨌든 맛있다.
그러게. 누구 손이면 어때? 맛있으면 되지. <laughs> 아, 더워.
아, 더워.
아, 여름이라서 너무 덥다.
아!
뭐야?
어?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어? 와우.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어? 라임아!
해볼게요.
Johnny, Johnny, Eating sugar, Telling lies, Open your mouth,
yes, Papa. No, Papa. No, Papa. Ha ha ha.
에이. 야! 라임아.
아빠, 왜 꺼냈어? 재밌었는데.
아, 나도 같이 놀자. 응.
그래.
둘, 셋.
Johnny, Johnny, Eating cake, Telling lies, Open your mouth,
Yes, Papa. No, Papa. No, Papa. Ha ha ha.
올라올 수 있어요? 빨리 올라와봐요. 올라와봐요. 아, 잡을 수가 없네요. 이제 아빠가 도망갈게요. 라임이가 잡으러 옵니다. 여기 숨어 있으면 안 잡히겠죠?
Sugar, Telling lies, Open your mouth,
No, Papa. No, Papa. Ha ha ha.
라임아! 라임 아빠! 어? 어디 갔어? 어? 어휴, 나만 빼고 또 놀러 갔어.
재밌었는데.
밥 먹어.
그치? 짜잔! Hi! 예요! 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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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오!
Shoot the ball, shoot the ball. If you blue 바람 풍선을 맞추면 선물을 줄게. I will give you a present.
도전! 예! 밥 시간! 이야.
오히려 이렇게 하는 게 더 편해. <laughs> 딱딱 배가 아파 딱딱. 아, 딱딱 추워.
Shoot the ball! Shoot the ball! If you hit red! 빨간색 풍선을 맞춰봐! 선물해줄게!
아하, 오케이.
잘 쏘는데.
아, 진짜.
Oh yeah!
흥. 아하.
방해할 거야! 방해할 거야! 오, 라라라라라라라.
예!
어서! 너 왜 이렇게 잘 쏴? 아, 나 망하겠네 그냥.
엄마 돼지. 모두 들어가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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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점심시간이다. 내가 먼저, 내가 먼저, 내가 먼저, 내가 먼저, 내가 먼저, 내가 먼저, 내가 먼저. 뇸뇸뇸뇸뇸뇸뇸뇸.
Shoot the ball! Shoot the ball! If you hit yellow, give you a present! 노란 풍선을 맞춰봐! 선물을 줄게! Yo!
아하, 오케이.
아, 너 너무 잘 쏘는데. <laughs> 나 싫은데. 아, 내 거 가져가지 마라. 어떡하지? 아추!
오,
와, 다 망가졌잖아. 아.
나 맞췄어.
Wow. Awesome.
예.
Bye bye. Bye bye.
오, 이제 꾸며야겠다.
야호! 짜잔, 짜잔, 짜잔. 상으로 잡초를 만들어준다. 우와! 냠냠냠냠. 오, 맛있다. 따닥따닥따닥. 안녕. 과자 사세요, 과자, 과자 사세요.
과자네? 이거 얼마예요?
100원이요.
100원? 여기 있어요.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맛있네. 많이 파세요.
네. 과자 사세요, 과자.
이 과자 얼마예요?
500원이에요. 감사합니다.
이거 맛있다. 많이 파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아, 배고프다. <laughs> 과자 사세요, 과자, 과자, 과자 사세요. 에이, 장사도 안 되고. 잠깐 놀이터나 가야겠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점프! 미끄럼틀.
아, 뭐 먹을 거 없나? 아, 배고파. 어? 어? 내가 다 먹어야지. 아, 맛있겠다. <laughs>
잘 놀았다. 어? 어? 어디 갔지?
떡볶이 만들어 먹어야지. 떡볶이 만들어 먹어야지. 자, 오. 매콤. 오. 자. 오. 하. Very very hot.
아, 아빠한테 벌써 냄새가 나. 아빠! 아빠, 아빠!
Yes, 라임.
Eating 떡볶이?
No 라임. No, no, no.
Open your mouth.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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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더 크게!
아.
뭐가 보였어? 내 떡볶이야!
아, 미안해, 라임. 같이 먹자.
그래.
맛있다.
Johnny, Johnny, yes, Papa. Eating cookie, no, Papa. Telling lies, no, Papa. Open your mouth, ha, ha, ha.
Johnny, Johnny, yes, Papa. Eating cake, no, Papa. Telling lies, no, Papa. Open your mouth, ha ha ha.
어? 이게 무슨 냄새지? 나가봐야겠다. 아빠! 아빠, 아빠.
Yes, 라임.
Eating 떡볶이?
No, 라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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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Open your mouth.
Papa. Open your mouth.
더 크게!
어때?
뭔가 이상해.
아닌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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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걸렸다.
맞아, 맞아. 야, 맞아!
아니, 같이 먹으려, 같이 먹으려고, 같이 먹으려고 그랬어. 자.
Open your mouth, ha ha ha. Johnny, Johnny, yes, Papa. Eating cake, no, Papa. Telling lies, no, Papa. Open your mouth, ha ha ha.
이상하다.
Caramel, peanut butter, candy, chocolate, cupcake, ice cream, cookie, cake, sugar.
응? 무슨 냄새지? 아빠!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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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빠, 아빠.
Yes, 라임.
Eating 떡볶이?
No, 라임. No, no, no.
Open your mouth.
어.
더 크게, 더 크게, 더 크게.
하, 하, 하.
뭔가 이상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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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laughs> 아니, 같이 먹으려고 그랬지. 같이, 같이. 여기.
근데 왜 자꾸 나 몰래 먹는 건데?
짜잔, 준비했지, 라임이 것.
난 더 이상 못 먹어.
정말?
엄마한테 줘야겠다.
어머, 엄마. 어.